Microchip과 유니트론텍이 함께 개발한 AOP 센서 보드 플랫폼 데모를 시작하겠습니다. 데모에 앞서 AOP 센서 보드가 어떤 칩들로 구성되어 있고 어떻게 동작하는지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AOP 센서 보드에는 ATSAME554P MCU가 탑재되어 있고 GPS 센서, 온도 센서, 동작 센서, 압력 센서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또한 초음파를 사용하는 근접 센서를 탈부착할 수 있도록 두 개의 채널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 화면을 통해서 데이터를 확인하는 것이 가능하고 보드의 하단부에 위치한 버튼들을 사용하여 보드가 지원하는 기능을 직접 선택하고 동작시킬 수도 있습니다. 이제 각 센서들의 동작을 GUI 어플리케이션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플리케이션에 보이는 아이콘이나 텍스트를 클릭하면 해당 센서를 선택할 수 있고 각 센서에 해당하는 값이 화면에 출력됩니다. 가장 먼저 온도 센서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센서를 통해 읽은 온도값이 그래프로 표시됩니다. 온도 센서에 손가락을 접촉시켜 보겠습니다. 온도 값이 서서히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손가락을 센서에서 떼보면 온도값이 내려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데이터는 GUI 화면 하단에 위치한 콘솔 로그창과 센서보드의 디스플레이 화면을 통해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프 화면의 우측 상단에 위치한 닫기 버튼을 클릭하면 창을 닫을 수 있는데 센서보드와 동기화되어 있기 때문에 센서보드도 마찬가지로 온도 sensing 기능에서 빠져나오게 되고 메인 메뉴 단계로 돌아가게 됩니다. 다음은 압력 센서입니다. 마찬가지로 센서에 가해지는 공기의 압력을 그래프로 확인할 수 있는데 기압을 표현하는 값이 매우 정밀하기 때문에 그래프상에서는 압력값이 크게 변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매우 작은 변화를 표현하기 위해서 그래프를 zoom in하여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근접 센서를 동작시켜 보겠습니다. 센서 주변에 초음파를 반사시킬 만한 물체가 없는 경우 Out of Range 라는 문자열이 출력됩니다. 이 센서에 손가락을 접근시켜 보면 센서로부터 손가락까지의 거리가 출력되고 마찬가지로 이 값을 그래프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GPS 센서입니다. GPS 센서는 위성으로부터 위도와 경도, 그리고 현재 시간에 해당하는 값을 수신하게 되는데 AOP 센서가 실내에 위치한 경우에는 위성과의 통신이 불가능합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모든 데이터가 0으로 표시되며 현재 데모 버전에서는 모든 데이터가 0인 경우 디폴트 값으로 유니트론텍 사업 주소를 표시하도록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동작 센서입니다. 동작 센서로부터 받은 값을 3차원 육면체의 움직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센서로부터 입력되는 값이 매우 정밀하고 다량의 데이터를 수신할 수 있기 때문에 사용자는 필요한 만큼의 데이터만을 사용하여 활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Microchip과 유니트론텍이 함께 개발한 AOP 센서 Board Demo를 살펴보았습니다. 정밀한 센서들과 Microchip MCU를 통해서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을 좀 더 쉽게 구현할 수 있을 것 같네요.